일상에 지친 당신, 지루한 삶을 떠나 여행을 하고 싶지만 현실은 허락하지 않습니다. 여기 작은 부스가 있군요. 함께 들어가 볼까요? 순간 당신의 눈앞에 지중해 푸른 바다가 펼쳐집니다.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 쏟아지는 햇살, 시원한 바람소리. 당신은 다른 공간에 있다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죠. 행복한 기분에 젖은 당신은 호주의 바다를 클릭합니다. 와! 어느새 당신은 바닷속을 헤엄치고 있네요. 귀여운 돌고래 무리가 당신에게 인사를 하고 놀란 문어는 당신을 향해 먹물을 쏘고 달아납니다. 자, 경치를 충분히 감상했다면 이제 더 생생한 체험을 하러 떠나볼까요?
We miss our own phrase in the sea of thought like a maze.
나를 보고 생긋 웃는 이상형.
No praise or blame, yet we're sometimes trapped in a daze with countless blisters walking on uneven floor.
그녀는 나에게 질문을 하고 노래도 불러줍니다. 푸르른 해변에 있는 오두막에는 우리 둘뿐이라 세상이 너무 아름답죠?
We've got to go.
장소를 옮겨보죠. 대포 모양의 기구가 나란히 놓인 이곳은 일본 선샤인시티 전망대입니다. 전망대를 찾은 사람들이 거대한 망원경으로 도쿄 시내를 보는 대신 대포 속으로 들어가고 잠시 후 탄성이 호를 메웁니다. 도쿄 타나플라이트는 나 자신이 대포알이 되어 도쿄 상공을 날아다니는 설정의 VR 기구입니다.
サンシャインろくじゅうビルから打 ち出されて、た だいま水平飛行に入っております。
꿈속에서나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이 생생하게 온몸으로 전해지는 곳이죠. 이처럼 보는 것에서 경험을 유도하는 VR 콘텐츠가 시장에 나오고 있고 게임, 놀이기구, 영화, 산업 등 분야를 가리지 않고 급속하게 성장 중입니다. 하지만 영화 감독은 새로운 고민에 빠집니다. 관객의 시선이 어디로 향할지 모르기 때문이죠. 관객이 다른 곳을 보느라 중요한 장면을 놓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관객의 시선을 의식해 필요 없는 배경도 신경 써야 해서 비용과 시간이 몇 배로 들죠. 장시간 VR 영상을 보면 관객들은 육체적 피로를 느끼기도 합니다. 높은 건물에서 엄청난 속도로 뛰어내리는 장면을 브이알로 보면 생생한 영상 덕분에 뇌는 실제로 뛰어내리는 것처럼 느끼게 되지만 실제 몸은 고정된 의자에 앉아 있어서 뇌와 몸 사이의 불일치가 피로감을 유발하죠. 일명 VR 멀미입니다. 국내외 연구진들은 가상현실 시장 확산의 최대 걸림돌로 꼽혀온 어지럼증을 개선하기 위해 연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브이알이 쓰리디 전철을 밟게 되지 않을지는 좀 더 지켜볼 일이지만 보다 현실적인 산업으로 브이알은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집을 구하기 위해 부동산 중개업소에 갈 필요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VR 앱을 통해 집안을 구석구석 살펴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까지도 미리 체험해 볼 수 있죠. 브이알과 함께라면 공부가 즐거운 학생이 늘어날 것도 같습니다. 구글은 이천십오 년 구월부터 전 세계 학교에 브이알을 이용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해 Expedition Pioneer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학에서도 브이알을 활용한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복잡한 엔진 설계를 브이알을 통해 설명하고 학생들은 VR 속에서 이를 직접 결합하고 분해합니다. 의과대학에서는 인체 해부를 브이알로 진행하고 있죠. 디스플레이만 있다면 이 모든 게 가능합니다. 스포츠 분야에서도 브이알을 통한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경기 내용을 삼백육십 도 시선에서 보여주는 미식축구 훈련. 상대팀 공격수와 수비수의 움직임, 내 위치를 확인한 후 상대팀을 공략할 전략을 미리 세웁니다. 위험한 산업 현장에서도 가상현실 체험을 통해 시행착오를 줄여가고 있습니다. 보잉에서는 비행기 설계에 VR 기술을 적용하고 있고 카타르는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을 위한 도시 설계를 브이알로 미리 경험하고 있죠. 브이알이 가져올 우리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어쩌면 얼마 후 우리는 가상현실 속 애인을 모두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학교를 가지 않고 브이알을 통해 수업을 받을 수도 있겠죠. 수많은 직업교육이 브이알을 통해 이루어질 수도 있고 가상현실 속의 장소가 모임 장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상 해보셨나요? 현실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는 까마득히 모른 채 안경을 쓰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말이죠. 자극적인 허구의 세상에 빠져 많은 이들이 현실 세계를 외면한다면 어떨까요? 꿈속의 상상이 현실이 되는 세상. 브이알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기술을 이용하는 우리의 몫일지 모릅니다.